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구원의 빛을 향하여. 양을 한 마리 잃은 양치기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양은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이를 잘 알고 있는 동네 사람들도 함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양을 못 찾으면 어쩌나 걱정하고 있을 때도 그 양치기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평화로운 얼굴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주인인지 모르겠네. 우리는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정작 주인은 태평하니 어떻게 된 일이야? 라고 말들을 하기 시작했고 그중 한 명이 양치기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왜 걱정하지 않습니까? 이에 양치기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하나 남은 저 언덕까지 다 뒤져보고 양을 찾지 못하면 그때 걱정하겠습니다. 아직 하나의 언덕이 남았던 것입니다. 그 언덕을 살펴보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걱정하지 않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침내 양치기는 남은 하나의 언덕에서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옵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다 라는 말씀과 함께 주님을 향한 절대 믿음으로 걱정하거나 의심하지 않는 십자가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그리고 마태오 복음 삼 장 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자 요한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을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이 말씀으로 세례자 요한은 광야에서 생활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세례자 요한에 대한 칭찬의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고난의 예언자가 되었으며 가난한 삶과 거룩함의 능력으로 백성들의 죄를 드러내고 회개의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칭찬의 말씀에 이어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라는 대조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의 위대성과 한계성을 분명하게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요한의 역할은 구원의 길을 비추는 회개를 외치는 사명이었지만 그 요한의 사명으로 모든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예언서와 율법은 요한에 이르기까지 예언하였다. 요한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세례자 요한의 사명을 그대로 칭찬하며 인정하셨고 또한 예수님 안에서 다시 새롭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부족한 부분까지도 받아들이고 고쳐서 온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그렇다면 저희는 이렇게 세례자 요한도 누리지 못했던 구원의 빛이라는 어마어마한 선물을 예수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는 이들, 특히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이라도 구원의 빛에 대하여서는 세례자 요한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고우님들은 세례자 요한의 모습을 통해 누구도 믿음에 있어서 완벽한 사람은 없다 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물론 믿음의 문제는 교회 안에서 사제나 수도자 그리고 신자들의 모습 안에서 의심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의심을 그대로 두면 의심은 걱정을 낳고 걱정은 절망을 낳습니다. 그렇다면 의심은 누구의 장난일까요? 더러운 영, 즉 마귀의 장난입니다. 그래서 고우님들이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 믿음의 회의와 의심이 생기면 즉시 성수를 찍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영은 물러가라. 이제 고우님들은 주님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다 라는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을 향한 절대 믿음으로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는 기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는 주님을 향한 절대 믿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반드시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고우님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는 기도로 구원의 빛을 받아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